그러나 우기성이가 포기가 어디 있습니까, 형님들? 그죠? 네, 다 뽑아놨는데 그래도 뽑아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본체는 안 되고 언제 밑에, 아씨. 와, 공짜 베개라고 형님들 건드렸다가 이거 공짜 베개 아닌데요. 자, 이 정도. 자, 들어갑니까? 자, 슛, 그러, 와. 와, 힘이 없어서 못 밀어주네. 그러면 형님들 요 끝에 걸렸는데 얘가 지금 힘이 없어서 봉이 휘는 바람에 지금 못 해오거든요. 이쪽 걸 쳐갖고 얘를 형님들 얘를 한번 밀어볼게요. 설계의 신 우설계 아닙니까? 얘를 쳐서 얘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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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그렇죠, 형님들. 그렇죠. 이거 아닙니까? 1타 2피.
곰도 안 나와. 공이 저게 걸려 있구나.
어? 저 뭐예요?
공.
아니, 쟤는 아니죠.
쟤 걸려.
아, 이거 차 진짜 너무한다, 이거. 허리가 안 숙여져서 지금 못 보고 있다네. 아, 1타 2피는 봤는데 스타벅스 보조 빠따루 N 블루투스. 야, 진짜 기계. 아무튼 녹화는 여기까지. 뿅. 자, 멘토스. 자, 우리 삐약이 맘님 반갑습니다. 자, 1만원에 일단 3번 오늘 미션이, 예, 안녕하세요.
온다고 했는데.
누구시죠? 아, 캔님요? 아, 예, 안녕하세요. 3번 일단 미소년인데요. 멘토스. 아, 갑니다, 님들. 자, 한번 뽑아볼게요.
예.
아, 근데 지금 얘가 지금 힘을 풀어놨는지 뭔지.
평소
아, 이거 소리 좀, 낮춰. 이거 두 번 나가요. 자, 일단 님들.
야, 추천 좀 눌러주세요. 추천.
알겠어. 아, 근데 B가 더 안 돼. 뽑기는 B가 더 난 건데.
얘가 무거운 것 같아요.
B가 무겁다고요? 잡았다. 아, 지리네. 우기캠님 왔냐고? 예, 왔는데? 자, 일단은 3번. 저거를 딱 들어, 아, 근데 저기가 좀 너무 틀어막혀갖고 빼야 되는데.
자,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일단 얘를 잡았다. 그렇지. 얘를 일단 빼주고. 일단 얘는 빼주고, 이렇게. 그치, 그치. 자, 이거 얘 근데 왜 안 밀려, 이거. 고무떼기들 이거.
밑에 달라붙었어.
뭐야, 이거. 저 뭐예요, 저거?
미는 게 힘들려나.
저 고무 파킹이 미친놈 아닙니까?
고무가.
대각선 잡았다. 잘 잡았다. 와, 지렸다.
우와, 확실하다.
갑니다. 형님들. 잡았는데요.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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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안 녹는다. 이게 아닌데.
이 새끼야!
놓아!
뭐야, 이거?
놓아, 놓아!
안 돼, 안 돼. 그래, 여보, 아니, 또,
아니, 뭐야, 이거!
왜 이래?
놓으라고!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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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놓으라고! 야, 이씨! 이 정신 나간 놈이 이거!
와, 대박.
놔, 놔, 놔! 아, 저 위치 안 좋은데요. 아이, 돌아비겠네, 저거. 아, 저 안으로 집어넣어야 되는데? 잠깐만, 조금만 안으로 집어넣어야 되겠다. 그래서, 조금만, 안으로, 안으로. 아, 저거 이렇게 밀면 안 되는데? 아, 이거 뭡니까, 진짜. 다시 그 자리. 안으로.
냉장고 노란 것도 나왔네.
아, 왜 이렇게 부들부들 떠세요?
저 너무 추워요, 지금. <laughs> 너무 추워요, 진짜 지금.
오, 막 발발발 떠시는데?
너무 추워요.
아, 잠깐만, 형님도 근데 하나 들긴 들었는데.
저 군함에 샀어요. 너무 추워요, 지금. 군함에 샀어요.
그래서 일단 요 시계 하나를 얘로 일단 또 미는 용도 하나 써야 되기 때문에. 시계, 아니, 아니? 이건 뭐예요, 기계가?
이것도 저 뽑기 3,000원으로 뽑은 거예요. 뽑기로.
오, 동영상 녹화합니까?
예, 여기, 네, SD카드 들어가거든요.
아,
네. 창원에서 3,000원으로 뽑은 거예요.
그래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너무 이렇게.
그래서 지금 얘가, 얘를 좀 빼서, 그렇지.
네, 잘난 척해 죄송합니다. 그쵸? 아, 오케이. 한 개.
밀어주기.
좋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아, 대단하십니다.
일단 밀어내기.
네.
아, 지금 이거 데이터 빠진다고 좀 뜨는 것 같은데?
배터리.
그래서 근데 얘가 안 밀려요, 형님들. 얘가 또 가로막기 있기 때문에 얘를 또 빼줘야 되겠다. 얘를 빼, 아이고, 씨. 지금 제가 문자 온 게 형님들, 이제 데이터가 다 됐다고 좀 오는 것 같은데, 아이. 아, 밀렸다, 밀렸다. 밀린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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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밀리고 있어.
야, 기둥도 있고, 쟤는 안 빠지겠네.
오케이.
안 떨어지겠다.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멘토스. 멘토스 잡아야 돼, 멘토스.
반갑습니다.
아, 멘토스 잡을 게 없어. 멘토스, 이거 10,000원의 개이득을 볼 수 있는 겁니까? 아이씨.
진짜 약해요, 여기.
아, 지금 저 B 괜찮은데요, 자리. 저 정도면은.
옆에 기둥도 있고.
이제 멘토스만 올리면 되는데, 지금 얘네가, 이게 지금 얘가 기둥 저기 탑 잡아주는 거라서. 아, 근데 지금 잡을 게 없네.
이게 되는 거 아니에요?
문이 될 것 같은데.
아, 그런가요? 시계? 아씨. 근데 잡을 게 없는데? 형님, 저 뒤에 한번 쳐주시면 안 돼요? 툭툭툭. 그렇지. 한 번 더.
야,
제가 갈게요.
안 돼요?
이게 뭐가 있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멘토스 나왔다.
한번 더 해드릴까요?
예, 그 뒤쪽 한번 쳐주세요. 멘토스 앞.
할게요.
예, 예.
갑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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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근데, 뭐가 자꾸 툭툭 떨어지는데?
피가 떨어졌으면 좋겠네.
아, 근데 쟤 좀 못 잡을 것 같은데? 예, 아, 못 잡지. 아, 저거 잡을 수가 없다.
이게
잡을 게 없어요, 형님들.
고무가 없어요. 고무가 여기가 고무가 없어요.
아, 야. 이거. 저 끝에 베개.
뭐요?
어느 거 형님? 이거 안 가요, 안 가. 안 다는데, 이거? 안 달 것 같은데? 옆에 거 됐다. 옆에 거 잡았다.
나이스.
오케이. 자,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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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잠깐만, B 뒤에, B 뒤에. 그렇죠.
아이, 왜 글로 들어가, 이 정신 나간 녀석아. 아, 안 되는데요. 잡을 거 없는데? 다시. 자, 얘를 두 개. 두 개로 껴서 발가락 사이로 잡아줘. 아씨. 아, 인자님들 저 이거 데이터 없다가 지금 뜬 것 같은데.
제가 핫스팟 켜드릴게요.
아, 핫스팟이, 아니, 이거 잡으려면 좀 힘든데. 자, 일단 좀 이따 한번 할게요.
네.
자, 일단은 요거. 잡아! 와, 잡았다. 좋았어.
위에 떨어진다고.
B 들어가라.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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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빼지 마세요.
어설픈 이것만. <laughs>
아, 지금 10,000원에는 지금 이득을 보고 있는데. 아, 자, 요거를 두 개, 발가락 두 개로 딱 걸어주면, 아, 지금 파킹 없는 쪽에.
제발.
형님들, 만약에 이게 방송이 튕기면 형님들, 제가 5분 또 5분 안에 아마 방송이 안 끝날 거예요. 제가 5분 안에 바로 바로 리방을 할게요, 형님들. 네, 지금 핫스팟이 오늘 다 된 거라서.
형님 일단 팔창에 한번 볼까요?
잡아줍니까? 잡아줍니까? 아이고, 씨. 아, 멘트 잡을 게 없다. 큰일 났다. 2번 상자가 안 올라, 아이고, 안 올라가요. 저거 치워, 이쪽은 탑이라서 건들면 안 되고, 저 상자는 잡을 게 아니에요. 아, 얘가 건드려 주려나? 얘가, 아, 안 단다, 이거. 아, 멸망각인데요, 형님들. 이거 상자 올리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얘는 파킹이 하나가 없어가지고, 두 개로, 아까처럼 두 개로 걸어서 잡아야 돼요. 에, 쉬운 게 아닙니다. 얘가, 이쪽 거가 잡아주나요? 잡았다. 자, B 뒤로, B 뒤로, B 뒤로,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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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10,000원이 나갔어요.
제발 B 뒤에 가자. B 뒤에 가자. 아니야.
아, 지금 이건데요, B가 크래프트. 이거는 가야 되는 각이죠, 형님들. 자, 요걸 한번 마무리 해볼게요, 형님들. 그래서 얘를 한 번 더 빼갖고, 얘를 빼서 좀 뒤로 좀 돌려야 되겠다.
아, 근데 너무 많이 쌓였다, 진짜.
나와봐.
너무 많이 쌓였다.
그렇지. 다시 들어서, 뒤에다가, 그렇지, 가운데로.
가운데로 바꿔라. 가운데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비야,
밀고.
그렇지. 내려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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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고.
왜 안 내려와, 왜 안.
아우, 영차.
아이고.
영차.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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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좀만 더, 좀만 더.
비야, 집에 가자.
밀어줘.
어,
아, 이거 좀 위험해지는데?
어. 아니, 탑 때문에 대하네.
아, 뭡니까?
아, 어디
그래서 이 뒤에 거 재활용. 형님들 뒤에 거 재활용할게요.
아, 좋습니다.
그렇지, 이거를 잡아주고, 아이씨, 못 잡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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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히려, 오히려. 오히려 게이드, 오히려 게이드, 오히려 게이드, 오히려 게이드.
오, 아, 근데 좀 불안하다. 지금 얘 밀리면 이거, 아, 좀 불안한데요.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와, 이게 걸리기 있어가지고.
돌아라. 그렇지, 돌아라.
열쇠 걸렸다, 저거. 아, 저 사이로 들어갔는데. 아, 요 안으로 한 개만 세로로 들어가면 나오는데, 저거.
이거 시계 좋아하려면
아, 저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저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잡았다.
그렇지. 잡았다.
그렇지, 정확하게. 자, 세로로 들어가자, 세로로.
자, 여기. 자, 여기.
세로로, 세로로.
여기.
아이고, 왜 더 글로 가냐, 임마. 이 새끼야. 아, 잡을 곳도 없는데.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자, 잡아주고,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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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절로, 저리로.
오케이. 저.
내려, 내려. 아,
아, 쟤 너무 동그래. <laughs> 너무 동그래.
아이씨, 저이 빌어먹을 녀석 저거. 아이, 심해가리도 없는 녀석이 저게.
아, 너무 동그래요, 쟤가. 너무 동그래.
아, 자, 이쪽 거. 일단 4번 쪽을, 이쪽을 열쇠, 와, 열쇠고리 들어갔는데.
이러면 안 되지?
예? 아니, 그러니까 이쪽은 되긴 하는데. 자, 일단이. 자, 요번에 먹어야 됩니다, 형님들.
아, 이거 이제 가야 됩니다.
잠깐만, 얘를 좀 한 번만.
자, 뭐, 태권도 공일에다 발차기 한번 할까요?
자, 아니, 자. 아씨, 앞으로 안 밀리네, 뒤로.
제가 공일에다 발차기 한번 갈게요.
아니, 치지 마세요, 치지 마세요. 그냥 앞에 거만 살짝 쳐보려고 했던 거야.
이것만 지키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얘가, 잡아주고, 아우, 씨.
괜찮을 것 같은데. 잡았다. 야, 잡았어.
야, 치지 마세요, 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형님들 이거, 지금 이쪽은 탑이라서 건들면 안 돼요.
저거 재활용해요, 저거.
어떤 거요?
이 옆에 거.
귀 옆에 거 뭐예요?
예.
아니, 이쪽은 건들면 무너지는 거, 형님?
너무 잘 먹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이마가 받치고 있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이거. 이거만?
아.
그렇지. 자, 제발 저 위로 차로 올라가자. 올라가자. 어디?
시기 뒤에, 시기 뒤에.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진짜, 오늘 와 이랍니까, 이거? 아, 이 녀석 정말 돌겠나? 어? 뻘떡! 거의 이거 뻘떡 아닙니까? 뻘떡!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뻘떡.
뒤로, 뒤로.
뻘떡 무너뜨리고, 그렇지.
뒤로, 시기 뒤로, 시기 뒤로.
아, 왜 또 글로 떨어지냐?
시기 밀어라.
아, 이거. 다시 재활용 각이에요. 다시. 재활용을.
에이, 뭐?
아, 돌겠네.
앞에 걸렸다.
자, 다시 다른 거로. 자, 4번 옆에 거. 아, 이거 못 잡아주겠다, 저건. 아, 4번 때문에 안 돼, 또.
허리가 예.
그쪽 쳐서 안 돼요, 형님. 아, 이쪽은 지금 탑이라서 형님들 건들 수가 없고.
아, B 때문에 발로 차지를 못하겠네.
이거 하나를, 하나, 아, 이 하나만 빼볼까?
네. 일로 쳐버리면 큰일 나버리니까.
이 하나만 빼면? 아, 자, 뒤에 거, 뒤에 거, 뒤에 거, 뒤에 거.
이 쳐도 되겠는데, 이거. 옆에서 안 돼요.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그러니까 노란 게 받쳐주는 거야.
예, 예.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우, 씨.
모서리 다 걸렸어요, 지금.
아, 돌겠다, 진짜.
모서리 딱 걸렸어요, 지금. 모서리에. 네. 살짝 들어줘야 돼요, 그죠? 살짝 들어줘야 돼요. 모서리 딱 걸렸어요, 지금.
아, 저 뒤에 두 개만 들어가면 되는데.
네.
야, 너 좀 나와라, 좀, 임마.
이 정도 나와야지, 그렇지.
그렇지.
이 정도 나와야지. 와, 멘토 쌓인 거 봐라.
그렇죠.
쌓인 거 봐라. 이제 나와야 된다.
밀어주자, 밀어주자. 좀 내려와라, 내려와라.
아, 걸렸다, 앞에. 아.
와, 돌겠네.
하이킥 한번 갈까요? 하이킥. 하이킥 한번 갈까요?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하이킥. 하이킥.
어!
아, 안 돼요! 안 돼! 안 돼! 이거 잡아서 땡기기 안 되겠습니까? 잡아서 땡기기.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잡아 당기는 게 아니고.
이거, 와, 내 지금 손으로 끌고 싶어요. 손으로 끌고 싶어요.
아, 잠깐만, 나 지금 멘탈이. 잠깐만.
아, 이거 잡으면 바로 땡길 것 같아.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잡으면 바로 땡길 것 같은데. 그냥 놓치면서 옆으로 땡길 것 같은데.
자, 일단, 자, 누르기 한번 할게, 누르기. 잠깐만, 잠깐만.
예.
잠깐만.
토네이도!
아, 토네이도 아니고.
누르기! 누르기 한 판! 누르기 한 판! 제발! 그렇지! 아!
다시. 지금 약간 왼쪽으로
될 것 같은데.
네, 누르기 한 판 될 것 같아요.
빠졌거든요. 얘는 비스듬하게 걸어서
누르기 한 판 될 것 같아요. 누르기!
이쪽을.
2016 리우 올림픽 유도 결승전 누르기!
아, 안 되는데, 이거.
누르기 한 판!
여기서?
아!
아, 씨.
조금 갔어야 됐으면 딱.
이게 될 것 같은데.
아, 가만있어. 이거 어떻게 되지? 잠깐만, 옆쪽을
예.
잡으면은,
끝쪽을 누르기, 누르기, 누르기!
그냥 잡아서.
쳐라! 쳐라!
아.
저 끝에, 끝에. 더 가면 이제 갈 것 같아.
아니, 형님! 이걸 왜 이 지경을 만드셨어요, 그래. 아.
더 가면은.
아, 아니, 더 안 가. 얘가 좀 더 가면.
아니, 옆으로 더 가가지고 하면은,
이거 제가 받쳐 갈게요. 잡을 때 딱 받쳐 갈게요.
얘가.
이러면은.
방법이 없다. 잡을 때 받쳐 갈게요.
이쪽에?
어?
그렇죠! 형님들!
뽑았다!
누르기! 마지막이래!
집에 가자!
와, 지렸다.
결과적으로 내가 발 잘 찼다.
아. 와, 형님들 기술 아닙니까? 진짜 이걸 위해 3만원이 들어갔나 보다. 와. 멘토스! 삐! 아니, 지금 3번이 중요한 겁니까, 형님들? 아, 지린다, 지려, 진짜. 우리 형님들 추천, 아, 근데 형님들 이렇게 추천이 뭡니까? 아, 우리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추천 너무 없는 거 아닙니까? 이거 한번 좀 들어주세요. 우와, 와, 이거 뭐냐? 겁나 큰데? 와, 이거 왜 이렇게 무겁습니까? 이거 뭡니까, 이거? 와, 겁나 무거운데?
우와, 수륙 양용차다, 이거.
예. 이야.
떼봐요.
녹화는 여기까지. 아니, 뜯지 마세요, 형님. 뿅.